원더보이 엘링 홀란입니다. 스탯이 좋고 가격이 좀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예. 다른 홀란에 비해서. 근데 또 소문이 자자해요. 정말 좋다고. 그래서 우리 주인분의 계정을 좀 빌려왔습니다. 예, 스탯은 뭐 보시면 다 아니까 설명을 할 게 없고, 잘 써보고 약발감이라던가 어떤 파괴력 체크하고 난 뒤에 솔직한 후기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? 이게 무슨 일이에요? 체감도 좀, 잠깐만요. 나 얘 잠재력 봐버렸다. 야, 쉽다. 나 수동 침투고 Q도 안 눌렀는데. <laughs> 아, 훔멜스 진짜 지린다. 난 진짜 훈빠야. 이겼네? 이게 뭐예요? 네? 나 이거 안 하는 거 알지? 평상시에. 혼란 있길래 그냥 해봤는데 된다. 와이. 야! 설마? 설마? 어? 어? 딱, 딱, 딱. 아니, 오른발이 너무 좋은데? 움직임 봐라. 와, 나 이거 깜짝 놀라게 하네, 사람을. 아, 중거리 낮잖아.
선제 움직임 좋다. 아, 얘 뭐냐고! <laughs> 와, 움직임까지! 에? 아니, 오른발 발린데? 원더보이 엘링 홀란을 써보았습니다. 제가 25 노미니 홀란 8카도 써봤는데 리뷰를 했었죠. 그럼 큰 차이가 없어요. 그냥 그거 쓸 바에 그냥 돈 아끼고 이거 쓸 것 같은데. 가격이 너무 착해요. 지금 홀란치고는 너무 착해서 솔직히 매물 앞에 장사 없겠지만 지금 가격이면 정말 너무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아요. 나중에 좀 오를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, 장점으로 따지면 헤딩을 다 따요. 물론 불편한 자세에서 따는 헤딩은 안 들어가겠지만 그냥 다 딴다는 것 자체가 사이드 찢었을 때의 어떤 경쟁력을 엄청 높여주는 느낌이고, 침투했을 때의 움직임, 선제 움직임 이런 것들도 완벽하고, 그리고 제일 놀라웠던 거는 오른발. 오른발이 한 4.9, 4.8 정도가 나옵니다. 지금 보니까 엄청난데요. 좋다 좋다 했더니 진짜 좋네요. 이 선수 하면 끼고 한 300조? 250조 팀 완성시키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정말 좋은 선수라고 자부하고 추천드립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선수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